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스키니 최보윤 원장입니다. 여러분 지금 몇 시냐면요. 지금이 10시가 좀 넘었습니다. 밤 10시거든요. 이제 퇴근하고 집에 와서 아이들 지금 재워놓고 오늘 또 이제 힘들어서 그냥 침대에 누워서 TV나 보고 잘까 하다가 요즘 저의 그 늘어나는 뱃살이 장난이 아니어서요. 더 이상 미룰 수는 없다. 이제 운동 빨리 시작해서 다이어트 하자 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laughs> 네, 저는 여러분 운동할 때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그 HIIT 운동법, High Intensity Interval Training의 약자죠. 그 HIIT 운동을 좋아하는데요. 이게 왜 좋냐면 짧은 시간만 운동해도 굉장히 고강도기 때문에 아주 에너지를 많이 소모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통 한 네다섯 가지 동작을 반복을 해서 한 10분, 15분만 운동해도 땀이 뻘뻘 나고 칼로리 소모를 굉장히 많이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정말 그 HIIT 운동법 중에서도 칼로리 뽀개는 Best5 운동법을 모아서 오늘 칼로리를 좀 뽀개고 <laughs> 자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지금 식사하시고 그냥 누워만 계신 분들 계시다면 지금 자리를 박차고 나오셔서 저와 함께 운동하고 주무시죠. 가실까요? 네, 여러분 운동 시작하기 전에 구호를 한번 외쳐보고 시작할까 합니다. 요즘 제가 정말 식이 운동해도 진짜 살이 안 빠져서요. 이렇게 한번 <laughs> 외쳐볼까 하는데요. 누가 이기나 해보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프로펠러 동작입니다. 프로펠러 동작은 한쪽 손끝을 반대쪽 다리 발끝으로 가져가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뛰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20번 반복하겠습니다. HIIT 운동법의 가장 처음으로 이렇게 워밍업 하듯이 가벼운 유산소 운동으로 시작을 해보았는데요. 자, 이렇게 뛰어주시면 그래도 숨이 차고 몸에 열이 오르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한 동작이 끝나고 다음 동작으로 넘어갈 때는 이렇게 제자리 뛰기를 하면서 숨 고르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악어 걸음입니다. 자, 이렇게 엎드려 뻗쳐 한 자세에서 복부에 힘 딱 주시고요. 코에 힘 잡은 자세에서 자, 무릎을 한쪽 가슴으로, 네, 무릎을 가슴 쪽으로 올려주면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총 20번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복부에 힘 딱 주시고 코어에 힘 잡은 상태에서 다리를 올려주셔야 흐트러짐이 없으세요. 네, 역시 세 번째 동작 넘어가기 전에 제자리 뛰기로 숨 고르기 해주시고요. 아직까지는 지치지 않은 모습이네요. 세 번째 동작 스쿼트 점프입니다. 스쿼트하고 점프하고 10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스쿼트도 힘든 동작인데 점프까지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칼로리 소모가 굉장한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번이 아니고 <laughs> 10번만 해도 아주 힘이 드는데요. 네, 이제 제자리 뛰기 하면서 또 다음 동작 넘어가기 전에 숨 고르기 해주시고요. 네 번째 동작, 악어 뛰기입니다. 아까 했던 악어 걸음의 업그레이드 버전인데요. 자, 엎드려 뻗쳐 한 상태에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가져오는데 이번에는 뛰면서 합니다. 이 동작은 복부 코어의 힘이 굉장히 필요한 동작이세요. 복부에 힘 딱 주고 코어의 힘 잡으면서 다리를 올려주셔야 자세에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자, 20번 하고 있고요. 네, 동작의 난이도가 있어서 굉장히 힘든 동작입니다. 자, 역시 제자리 뛰기 하면서 숨 고르기 해주시고요. 다섯 번째 동작 버피입니다. 자, 버피는 칼로리 소모의 끝판왕이죠. 자, 손을 바닥에 짚고 다리 한쪽씩 뒤로 앞으로 점프. 다리 뒤로 앞으로 점프. 한쪽 다리씩 뒤로 앞으로 가져온 다음에 점프 해주시면 됩니다. 동작 난이도 있기 때문에 10번 반복했습니다. 자, 뒤로 갔다 앞으로 온 다음에 스쿼트 한 다음에 점프. 뒤로 갔다가 앞으로 왔다가 스쿼트, 점프. 점프. 이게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직접 해보시면 아, 이 버피가 정말 칼로리 소모의 끝판왕이구나 <laughs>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5가지 동작을 모두 마쳤고요. 요렇게 한 세트가 끝났습니다. 요거 다 하시면 한 5분 정도 걸리실 거거든요. 그래서 제자리 뛰기 하면서 쉬시고 그 다음에 다시 똑같이 5가지 동작을 한 세트 더 반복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프로펠러 동작, 화이팅! 자, 손끝을 반대쪽 발끝에 대면서 왔다 갔다 뛰어주시면 됩니다. 20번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동작 끝났고 제자리 뛰기 하면서 쉬어주시고요.
두 번째 동작, 악어걸음 동작 하겠습니다. 자, 20번이고요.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면 되는데 한쪽 발씩 왔다 갔다 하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복부의 힘 딱 잡으시고 몸은 최대한 움직이지 않으면서 무릎만, 다리만 왔다 갔다 움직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잘하고 계십니다. 자, 힘들지만 끝까지 20번, 네, 다 했고요. 자, 이제 다시 제자리 뛰기 하면서 숨 고르게 해주시고요. 아까보다 제자리 뛰기가 많이 지쳐 보이긴 하지만, 네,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동작, 스쿼트 점프입니다. 스쿼트 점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작인데요. 스쿼트 했다가 점프. 요렇게 뛸 때 약간 스트레스가 풀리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laughs> 스쿼트 점프를 제가 제일 좋아하는데요. 10번 해주시면 됩니다. 네, 10번 다 했고요. 자, 다시 숨 고르기 하면서 쉬어주시고. 자, 이제 2번 남았습니다. 여러분 힘 더 내세요. 네 번째 동작, 악어 뛰기입니다. 자, 엎드려 뻗쳐 한 상태에서 엉덩이 너무 올라오지 않게 유지해 주시고, 자, 뜁니다. 무릎을 가슴으로 끌어올리면서 헛둘헛둘 20번 하고 있습니다. 자, 20번 하기 힘든데, 아, 네, 20번 끝났습니다. 네. 많이 힘드시죠, 여러분? 자, 그래도 이제 마지막 한 동작 남았습니다. 이렇게 고강도로 운동하시면 짧게 10분만 해도 정말 칼로리 소모 높이실 수 있거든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 버피입니다. 자, 손 짚고 다리 뒤로, 다시 앞으로 스쿼트 점프. 짚고 뒤로 앞으로 점프. 10번 합니다. 점프. 손 짚고 앞으로 점프. 점프. 자, 여러분 힘드시죠? 자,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세요. 스쿼트, 점프.
힘이 들어서요. 지금 점프할 때 팔에 반동을 줘서 뛰고 있네요. 여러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점프! 아이고, 많이 힘드시죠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자, 제자리 뛰기 하면서 숨 골라주시고요. 마지막에 스트레칭 하셔서 뭉친 근육 풀어주시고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끝낼게요. 자, 누가 이기나 해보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